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아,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행복만들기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하고요. 삼월 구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날짜가 다 좋은 날 같고 그렇지만 어, 그렇진 않아요. 굉장히 어, 사주라는 게 사주라는 게 좀 어, 조금만 비껴나가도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삼월 팔일은 벌써 신으로 태어났고요. 미 이렇게 됐어요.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미는 목이 고예요. 그런데 이 갑진이라는 것은 이게 생화가 꽃을 핀 것이 생화가 꽃을 펴 있는데 신에서 보면 이 갑은 사실은 정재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거, 나의 거, 나의 돈인데 이것이 묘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어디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로 쏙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이게 묘고로 이렇게 쓱 들어가면은요, 묘고로 쓱 들어가면 이것이 나와서 자기의, 이것은 다시 말하면 정재라는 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이게 자본주의 사회고 그렇게 자기의 목표점인데 목표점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뜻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이 그냥 무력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혹시 주위에 이런, 저는 가끔 봅니다만 <clears throat> 삶을 살면서 굉장히 어, 의욕이 하나도 없어요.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저 어떻게 살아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것을 깨줄 수 있는 것이 내가 임의로 깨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은 여기서 봤어요. 여기서 공망으로 한번 이렇게 보면요. 이것은 입묘고요. 이거는 뭐 있어요? 자축이고요. 여기는 뭐가 돼요? 수뢰가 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자자면 진사가 또 공망입니다. 그러니까 자축, 입묘, 진사 이렇게 이렇게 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이것을 깨줄 수 있는 거, 깨줄 수 있는 거는 사실은 미를 여기에 이 인성을 많이 깔아주면 많이 깔아주면 좋을 일이 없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게 합으로 묶거나 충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것을 깨줄 수 있는 것은 기축, 또 하나 또 뭐 있을까요? 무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술이 벌써 자기 자신이 이 말년이 공망이고 그러면 좀 나이 먹어서 어려움을 겪어요. 사실은 그게 의지가 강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이 아이가 신가 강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이것이 하나 도와준다는데 미는 신을 결코 도와줄 수가 없어요. 왜냐, 여기는 사막에 있는 <laughs> 모래가, 사막에 있는 모래가 어떻게 이, 이 금을 도와주겠어요. 원래 도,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진도 도와주는데 진은 옆에서 너무 멀어서 도와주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인묘공망이 벌써 여기가 벌써 들어가 있는데 뭐가 좋겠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술은 더 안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기축 이렇게 잡아줍니다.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 뭐 어쩔 수 없이 이게 무술도 잡아준다고 이렇게 했는데요. 무술 잡아줘봤자 좋을 일이 없어요. 그리고 잘못 까딱되면 매금돼 버려요. 매금되면 자기 자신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진짜로 좋을 일이 없어서 이렇게 삼월 팔일 날 나오는 아이, 저기 출생할 아이 중에서는, 출생할 아이 중에서는 이 기축시 하나 안 잡아 여기서, 여기서의 자축 공망이지만 어쩔 수 없이 잡아주는 거고요. 이렇게 잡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사주풀이를 하기 전에 벌써 이거부터 풀어가죠. 왜냐, 사주풀이 아무리 지아무리 해봤자 벌써 이게 없어지고 사람이 무력한데 이게 뭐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무력한 기운부터 뭐 한다? 풀어줘야 그 사람이 뭐가 있고 뜻이 있고 욕망이 있고 앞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기축시를 옆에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풀어보겠습니다. 신은 아직 약해요. 약한데 기에서 뭐 있어요? 인성이 도와주고 축에서 인성이 도와주고 요것도 인성이고 요것도 인성이 돼버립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것이 강하냐? 절대 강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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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 뭐 있어요? 이렇게 네 개가 있어도 이것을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도와주는데, 경과 신을 이렇게 도와주려도요, 경과 신을 도와주려도 이건 다 비겁이라, 비겁이라, 비겁은 이런 쪽에서 좀 멀리 좀 이렇게 있으면 모르는데, 비겁이 바로 옆에 있어갖고는 좋을 일이 다 뺏기고 좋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인묘도 쓸 수가 없고요. 어, 이게, 이게 자미하면 자미천이라 또 쓸 수가 없고요. 이게 진진형이라 그렇고요. 이게, 이게 개미 같은 경우도 이걸 자신을, 자신을 갖다가 더 이렇게 자기가 바깥에 나가면 움츠리게 되게 만들어 놓은 거, 그런 것도 안 좋고요. 이게 먹구름이고요. 그래서 안 좋습니다. 갑을 그러면 또 이것도 여기서 갑을 이걸 써주면 또 여기 또 여기서 이제 또 매점에 이 자기게 하나도 목표점이 없으니까 사는 게 이게 우울증이 왜 걸리고 사람들 사는 게 그래서 우울증 걸리고 힘들어하고 했는데 병원 가봐라, 병원 가봐라, 지 아무리 병원 가보면 그게 해결됩니까? 언제? 출생할 때 아이를 출생 또 끝내라고 그러나 보네요.
아, 출생할 때 이것을 놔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서 출생할 때 이것을 놔줘야 이 아이가 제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서 있으면 여기서 조금 이날 같은 경우도 뭐를 좋다? 어, 남자 아이 같으면 남자가 같으면 이렇게 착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고요. 여자 아이 같으면 좀 안 좋습니다. 이런 날도 이렇게 기축을 잡아줬지만 여자 아이 같으면 뭐라? 낳지 말아라. 남자 아이 같으면 이렇게 고려해서 이 시만 잡아줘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어디서 정통으로 보면, 정통으로 보면 아직도 약해서 어디 있어요? 기가 보였어요. 토가 뭐다? 용신이다. 그 다음에 정통 용신으로 그렇고요. <clears throat> 적포 용신으로, 적포 용신으로 보면, 적포 용신으로 보면 뭐가 용신이다? 미가 용신이 돼버려요. 이게 저, 저, 정, 적포 용신, 이게 미가 용신이 돼버리고 이게 묘가 용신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벌써 상황이 틀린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뭐다? 자기의 욕심을 갖고 이게 자기의 뜻을 이렇게 보였어요. 이게 정인이기 때문에 자기의 뜻을 어렸을 때 펼쳐나가는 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아이 같았으면 벌써 자기의 남자아이로, 여자아이는 낳지 말고 남자아이로 낳는다면 이 아이는 너희의 부모 형제를 갖다가 마지막까지도 끝까지 자기가 책임지는 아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뭐 있어요? 조금 성격이 깔끔하고 이런 면도 있지만 있고요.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아이인데 아이 착해요. 자, 그래서 삼월 팔일에 이렇게 해주고요. 삼월 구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월 구일도 여기에 뭐 있어요? 임으로 태어났고요. 여기 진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이 뭐냐? 이것도, 이것도 식신이 되고요. 이거는 어디 있어요? 편관인데 여기에 겁재를 갖다가 뜨뜻하니 겁재를 차가 겁재를 갖다가 자기가 관리 통제를 하고 있다는 것은 벌써 임신의 지위를 깔았다면 이 같은 아이는 벌써 얘는 해볼 필요도 없이 뭐다? 법관이다. 근데 묘가 딱 있으니까 얘는 뭐 있어? 활이라 보니까 사람한테 뭐였다? 사람한테 유리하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벌써 여기서 정이 뜻하인데 이것도, 이것도 뭐냐? 정재인데 벌써 합의돼 있어 들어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뭐다? 이렇게 어렸을 때 자기의 관을 차고 하는 건데 정이 들어있으면 뭐로 가려고 한다? 어, 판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변호사 쪽으로 가려고 한다. 임신이가 자기 생각이 굉장히 묵직해요. 그러니까 생각이 깊어요. 그리고 남들한테 말 같은 거 잘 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들 어려운 말 들어줘도 그냥 들어줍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신자진으로 들어오고요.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얘는 다 뭐다? 이 관을 까는 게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임신인데 정이 합의되고 신자진이 이렇게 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거 똑같이 인묘, 자축, 수뢰는 똑같이 얼마예요? 공망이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인묘가 똑같이 하나 또 공망이 하나 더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인묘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경신, 여기서 경, 경자 신축인데 여기서 너무 이게, 이게 신축이 경자를 깔아주면 신자진해하고 수국을 대버려갖고 이것도 빼고요. 신도 이렇게 잡아주면, 잡아주면, 신도 잡아주면 좋은데, 신축 그랬으면 여기가 신을 깔아주면 <clears throat> 이것도 신도 뭐였어요? 축과에 대해서 또 관이 이렇게 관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신축 여기서 관이 오고 관이 오는데 이게 전체 다 이렇게 관이 오는 거예요. 관이. 여기서 인수의 신 그러면 자기 무슨 관이다? 자기의 관이죠. 그죠? 자기의 인성이니까 자기의 사업체를 갖다 차리는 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축 그러면 자기의 사업체, 자기 변호사 사업체를 갖다 차리게 되는 거고요. 어, 또 하나 병오를 이렇게 깔아주면요. 병오를 깔아주면 <clears throat> 한번 병오 써보겠습니다. 병오를 깔아주면 병과 임은 뭐였어요? 이게 재예요. 그죠? 이게 그렇게 하면 뭐다? 돈 버는 운인데 오와 신은, 오, 오와 신은 어떻게 마지막에 여기서 이쪽에 어떻게 있어요? 기가 있고 여기 얼마 경이 있고 여기 정이 있고 그래서 암 앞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암 앞에서 들어오는 거는 어떻게 있어요? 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어, 병임 그러면 여기서는 합이 되고 여기서는 자기를 갖다가 막 비추는 거기 때문에 자기를 갖다가 빛나게 하는 운이에요. 그래서 병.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어떻게 있어요? 자기 사업체를 차릴 수 있는 우리 신축과 신축과 그 다음에 병오. 그러면 병오 그러면 자기가 뭐였죠? 빛나는 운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딜 가도 이렇게 빛나는 운이다. 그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서 보면 무신, 기유, 경술 이렇게 했으면 이건 다 빼고요. 병오와 신미해로 하는데 병오로 정통과 적포를 잡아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정통을 잡아보니까 묘월의 임신이 조금 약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다? 용신이다. 신이 뭐 있어요? 용신이다. 남자 같았으면 자기 처가, 처가 저 여자였으면 자기 남편이 뭐다? 용신이다. 적포로 이렇게 보면은, 적포로 보면, 이 적포로 보면 여기 오 하면 뭐 있어요? 여기 전체가 정포, 적포로 보면 뭐가 또 용신이 되느냐? 아, 묘가 또 용신이 됩니다. 그러니까 적포로 보면 목화도 괜찮고 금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묘가 또 뭐다? 용신이다. 저 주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또 이제 신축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축 그래도 신축 그래도 여기서 뭐다? 용신이 뭐다? 신과 이것이 신이 용신이다. 적포로 이렇게 보니까 적포로 보니까 뭐가 용신, 뭐가 있냐면 적포로 보니까 어 이거 금수가 용신이다. 그래서 적포로 보니까 금수가 용신이라 별로 좀 안 좋아서, 왜냐면 생활상에서 자기가 많이 뺏기고 그러는 것보다 어디 있어요? 병오. 이게 훨씬 낫겠네요. 이게 병오가 훨씬, 왜냐면 이게, 이게 포국에서, 포국에서 이게 용신이 안 잡히면, 용신이 안 잡히면 자기 생활을 하면서 많이 못 한다? 생활하면서 많이 뺏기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고 실망도 많이 하고 그런 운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 했다? 어, 관을 잡아보니까 변호사직에서 거기서 자기가 빛나는 운이다. 이게 병오이기 때문에 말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임에서 별은 자기의 생각과 이런 것은 굉장히 깊으면서도 말에는 굉장히 정확하고 밝게 오고 굉장히 잘합니다. 어, 인기 좋겠어요. 그래서 삼월 팔일하고 삼월 구일날 이렇게 태어나는 병오시면 오, 정오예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이 뭐였다? 좋겠다. 여기가 조금 낫는 시간이 그래요. 이게 한 시, 세, 저기 밤이에요, 밤. 밤 한 시 삼십 분부터 몇 시까지? 세 시 삼십 분까지. 거의 새벽에 낳는 거니까 비상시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요새는 좀 어려워서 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이날은 가능하면 무슨 아이? 남자아이만 낳는 것이 좋고요. 이날은 남자 여자 다 괜찮습니다. 이날은. 그러니까 어, 여기도 남녀 다 괜찮고요. 이날은 반드시 남자만 낳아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팔일 날하고 삼월 구일 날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